네, 체마는 항상 두 배, 네 배, 여덟 배 찍으시면 됩니다. 팔십이로 갈게요. 사일공사. 오늘 사신수. 이신수가, 신수가 네 배죠. 아, 네, 저는 일 대일 안 하고 요렇게 갑니다. 육오육. 이렇게 체력 찍고, 팔이공팔, 일육사이공, 삼이팔삼이 요렇게 찍으면은 되겠습니다. 마력을 더 찍는 이유가 일부 힐 스킬이 마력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저는 마력을 찍었습니다. 처음에 체력 많이 찍었다가 패치하고 나서 후회했어요. 도사 기술에 마력에 따라서 회복량 증가하나 요렇게 나와 있어요. 최대 마력. 그래서 마력을 찍으면 확실히 더 힐이 많이 들어가죠. 그렇게 또 차이는 많이 없긴 한데 사실 그래도 이 비율이 황금 비율이라고 하니까 요렇게 가보겠습니다. 아, 맞아. 오 점 삼 대 사 점 칠, 그리고 오 대 오, 그리고 제가 찍는, 찍는 거 이렇게 세 가지 많이 찍으시더라고요. 그러면은 재분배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귀-, 귀엽네. <laughs> 아, 볼, 볼 때마다 귀엽네. 자, 볼게요. 지금 제가 삼오팔이 사일공사 맞춰놨네요. 삼신수는 지금 찍고 있는 중이고요. 사신수 이팔, 이거, 이거 다시 해야겠다. 얘가 주작이네요. 날아오르라 주작이여. 일 급 주작. 강화. 자, 십억경 이팔육오육 확인. 얘는 최대 하면은 삼이팔삼이 확정까지 누르시면은 재분배 완료. 혹은 삼오팔일 대 사일공오, 아까 오구오공 대 일칠삼육. 아, 대부분 랭커분들이 오구오공 일칠삼육이라고 하시네요. 데미지 높이고 싶으면 오 대 오로 가라고 아까 하셨습니다. 근데 랭커분들이 찍는 이유는 있겠지. 아마 피브이피를 주로 하시니까 또 그럴 수도 있는데 말씀해 주셨는데 오 대 오 하는 이유가 체마 손실 최대한 줄이는 게 목표여서 오 대 오로 하고 있고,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하시면 됩니다. 새로운 의견 등장. <laughs> 육 대 사? 음, 도적이 조금 애매한가 보다, 찍기가. 효과도감이랑 자기 체마 비율 따라서 도적분들 찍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 전사 패치돼가지고 최소량만 찍고 나머진 템으로. 아, 십 대 영 너무 극단적인데? 전사 올채요. 딴딴. 칠일육이 오일사. 체력 좀 더 높여도 괜찮. 그 이백육십일 전까지 일 신수를 오십칠 렙, 오십칠, 이 신수 이십구, 삼 신수 오십사, 사 신수 이십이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백육십일부터 사 신수 구십구까지 찍으세요.